십일월 십육일 오늘은 이십 세기 비디오 게임의 아버지, 게임의 역사를 만든 게임 기획자 미야모토 시게루의 생일인데요. 게임한국 닌텐도의 대표이사입니다. 시게루가 만든 게임은 비디오 게임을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들은 알 수밖에 없는데요. 동키콩, 마리오 브라더스, 슈퍼마리오, 젤다의 전설 등 백여 개가 넘는 닌텐도 게임을 개발했다는 사실. 하지만 게임의 전설로 불리는 미야모토 시게루의 시작은 평범보다 훨씬 못한 아웃사이더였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천구백오십이 년 일본 교토에서 태어난 시게루는 공부보다는 야외에서 뛰어놀기를 좋아하는 평범한 아이였는데요. 근성이 부족해 어디서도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중학교 때는 농구부에 들어갔다가 상급생과 다투는 바람에 농구를 그만두고 학교 만화 동아리에 들어갔다가 다른 아이들보다 그림 실력이 부족해서 만화 동아리도 그만둡니다. 고등학생 때는 뮤지션의 꿈을 안고 밴드부에 들어갔지만 기타 실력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기타도 그만둡니다. 한마디로 하는 것마다 부족하다 싶으면 포기해버리는 지극히 평범한 어중이 떠중이었다는 사실. 대학에서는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는데요. 장난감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당시 장난감 회사였던 닌텐도에 입사원서를 제출합니다. 재밌는 건 당시 닌텐도는 미국에 진출한 아케이드 게임이 폭삭 망하는 바람에 신입사원을 뽑지 않았는데요. 아버지의 인맥 덕분에 그의 유일한 신입사원으로 취직합니다. 저 녀석 내 친구 아들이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입사시켜. 회사에서는 낙하산으로 들어온 신입사원을 당연히 좋게 볼 리 없었는데요. 어, 신입, 창고에 쌓여있는 게임 기판으로 다른 게임 만들어 와. 당시 닌텐도 창고에는 미국에 팔지 못한 실패한 게임기들이 수북히 쌓여 있었는데요. 신입사원 시게루는 게임을 만들어 본 적 없으니 신입을 골탕 먹이기 딱 좋은 미션이었습니다. 시게루는 원래 우주선이 등장하는 슈팅 게임을 자기 맘대로 뜯어고치는데요. 여자친구를 구하기 위해 모험을 하는 이야기가 있는 게임으로 바꿔버립니다. 게임 이름은 동키콩, 캐릭터 이름은 마리오. 네, 슈퍼마리오. 닌텐도의 운명을 바꾼 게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캐릭터 슈퍼마리오는 지극히 평범한 아웃사이더, 낙하산 신입사원 시게루에 의해 탄생했다는 사실.